여러분들, 제가 설명해 드릴 것은요, 그러니까 사이먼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이먼 시스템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아바타를 활용해 가지고 그것을 사람들한테 분배를 해주는 그 방식을 사이먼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그 사이먼 시스템을 잘 모르니까 지금 유저분들이 지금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넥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바타를 활용해 가지고 사이먼 시스템을 도입해서 그 국내 최초로 사이먼 시스템을 도입해 가지고 그렇게 분배를 해주는 게 바로 넥슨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이먼 시스템 안에서 지금 인격이 약간 조종당하니까 사람들이 그 재화를 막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그 조종하는 프로그래머나 그 조종당하는 이제 인격 자체, 그거를 사이먼 시스템에 관한 그 antique한 그거를 잘 조화를 못 시키니까 유저분들이 지금 분노하고 지금 게시판에다 글을 많이 쓰는 거예요. 이 점에 대해서는 이 점에 대해서는 잘 아시고요. 그러니까 사이먼 시스템이 위험한 점이 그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한 가지고요. 여러분들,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릴 것은 이제 interesting playing을 추구하잖아. 지금 interesting playing을 지금 추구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워킹 플레이를 지금 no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워킹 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노가다입니다, 여러분들. 워킹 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노가다이기 때문에 그 메이플 스토리 안에서도 이제 interesting playing을 지금 즐기고 있잖아요. 새로운 직업이 나올 때마다 그렇게 바뀌는 그런 시스템을 막 추구하면서 그런 것을 계속해서 하기 때문에 이거는 working play는 no예요. 이제 워킹 플레이는 이제 이천 년대에 다 갔고 이천십 년대 들어가지고 이제 interesting playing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피씨에서 모바일로 바뀌잖아요. 이 피씨에서 모바일로 바뀌는 과정에서 이게 바로 interesting playing입니다. 바로 시스템 자체가 개선된 거예요. 그것을 바로 interesting playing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 그 사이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바타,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게임에 대한 그 즐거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런 그런 것을 말해요. 근데 여기에 재화를 쓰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유저들이 인격이 약간 조종된 상태예요. 인격이 약간 조종된 상태고, 여러분들 이걸 제가 어떻게 조화를 시킬 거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게시판에 자꾸 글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지금 글을 많이 쓰고 있는데 저도 다 이거를 다 여러분들 다 이거 처음에 다 저도 이걸 다 생각하고 이걸 다 그 했어요. 그 해가지고 이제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런 유저들이 게임을 즐기다 보면은 즐기다 보면은 이제 그 뇌 속에서는 이미지가 메모리가 찰 거 아니에요. 메모리가 차면은 그 인격이 어떻게 조종당하나 안 당하나 그거에 대해서 지금 불균 불균형하니까 지금 계속 컴퓨터를 켜놓는 상태예요. 그거를 저희는 통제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통제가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뉴스에 기사가 많이 나오고 그러는 건데, 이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한 게 유저들이 막 키보드를 치면서 즐기면서 막 그런 플레이 같은 그런 막 경쟁하는 그 플레이가 있잖아요. 그런 플레이는 어떻게 통제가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막 그 제로님 같은 경우에도 제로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재화를 많이 써가지고 그렇게 넥슨의 보상을 요구했잖아요. 지금 요 넥슨의 보상을 요구했는데 이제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에는 정말 위험한 플레이입니다. 위험한 플레이고 이거를 자꾸 호기심을 끌다 보면은 어떻게 호기심을 끌다 보면은 어떻게 사람이 인격이 막 하나가 아니라 막 몇 개로 변할 수가 있어요. 큰일 나기 때문에 막 욕을 막 작성하고 키보드로 막 그런 그런 변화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건 다 저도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그 그 이미지 이미지를 활용한 것은 그건 구시대라고 보시면 돼요. 구시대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사이먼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사이먼 시스템이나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아바타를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돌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제는 다 지나갔다고 생각해요. 이천, 이천 년대랑 이천십 년대는 이천 년대랑 이천십 년대는 그 닌텐도에서도 추구하는 게 지금 무슨 기기를 발견하고 있냐? 지금 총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총을 만드는 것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닌텐도. 닌텐도가 지금 잘못됐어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닌텐도 지금 잘못됐고 제가 포브스 기사를 봤는데 그 자녀에 대해서도 이제 재화적인 문제로 이제 그런 서열 관리도 하는 것도 지금 인격이 조종당했다고 지금 보시면 돼요. 이게 에이아이의 그 조종을 당한 그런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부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 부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사이먼 시스템이나 Interesting Playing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그 게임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 프로그램의 기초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프로그램의 기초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막 조화를 하려면은 이렇게 막 머리가 막 복잡을 해요. 머리가 복잡하니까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지금 컴퓨터로 막 글을 쓰고 막 그 막 욕설과 그 템을 막 아이템을 막 원하는 아이템을 욕구를 막 채워주지 못해가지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든 통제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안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이먼 시스템, Interesting Playing, 이제 워킹 플레잉을 사람들은 추구하면서 워킹 플레잉은 이제 그 메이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워킹 플레잉을 지금 추구하잖아요.